이걸 어떻게 나타낼 수가 있냐면 십의 자리에 A가 있어요 하고선 십 에이로 나타낼 수 있어. 자, 됐습니까?
예.
네,
자, 그 다음에 일의 자리가 B래. 선생님이 아까 오십삼이라는 녀석은 오십에다가 삼을 더한 거라고 했지?
예.
네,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해줘야 돼? B라는 녀석을 더해줘야 돼. 이해 갔어요?
예.
네,
자, 그래서 요 활용은 선생님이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 옆에 보면은 요 백분율, 농도, 금액, 정가, 원가 이런 거 나오는 거 있죠?
예.
네,
예.
자, 요거는 선생님이 나중에 다시 학교에서 진도 나갈 때 그때 할 거야. 알았지, 성현아?
아, 예.
오케이. 자, 이거.
야, 고생하고 있어요, 여러분. 잠깐만 선생님 보세요. 화상으로 하는 친구랑 안에 있는 친구들, 안에 있는 친구들도 지금 선생님 설명을 그거 저거 줌으로 듣고 있는 거죠?
네.
어떤가요? 목소리는 직접 듣고 화면으로 보고 있는데 이해는 어때요?
잘 돼요.
어, 잘 돼요. <laughs> 다은이 어때요?
어, 네, 잘 돼.
잘 돼요. 시연이 어때요? 그렇게 들으면?
돼요.
네?
잘 돼요.
칠판으로 듣는 거랑 이렇게 하는 거랑 어떤 게 더 선명하고 더 나아요?
이게 더 나아요.
이게 편해요?
예.
우진이는 어때요?
칠판으로 안 들어봤어요.
<laughs> 다은이는 어때요? 잘 이해돼요?
네.
네. 선생님 어때요? 아이들 화상으로 하는 친구들도 잘 이해하나요?
아, 네. 이해는 잘하는데, 이제 목소리가 작은 친구들은 큰, 목소리 큰 친구한테 어, 묻혀가지고, 어,
네. 묻혀요. 아, 모두 다 목소리 크게 내주세요.
예.
네.